안녕하세요. 박쌤일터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어, 지금 보이시는 이 고객님 어, 가볍게 커트해서 길이를 살리고 가볍게 커트해서 펌해달라 그래요. 웨이브 펌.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커트 들어가고 있고요. 길이를 살려서 위쪽으로 이렇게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틀어보면 위쪽 머리를 자를 게 있어요. 자, 이렇게 어, 그리고 첫 단은 어, 그대로 살리기로 했죠. 그래서 위쪽으로만 이렇게 단차를 내줍니다. 자, 이렇게 어, 위쪽으로 이렇게 들어보면 위쪽 머리 자를 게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이랑 같이 연결합니다. 자, 이렇게 각도를 아래쪽으로 내려서 아래쪽 머리하고 연결이 됐나 안 됐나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연결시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그 길이랑 맞춰서 또 요렇게 사십오 도 각도로 틀어보면 위쪽 머리를 자를 게 있어요. 약간 다듬는 정도죠. 어, 그래도 커트를 다 해보면 스타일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laughs> 자, 지금 조금 자르는 것 같지만 나중에 커트 다 하면 스타일은 아주 포인트를 살려서 커트를 했기 때문에 스타일은 많이 달라져요. 자, 요렇게 쭉, 어, 똑같죠? 아래 라인에서부터 위쪽까지 사십오 도 각도로 요렇게 위쪽으로 틀어보면 거기에 맞춰서 요렇게 커트를 해갑니다. 이렇게 펌 방식도, 어, top 부분에 보면은 약간 탈색된 부분이 있어요. 어, 부분 부분 탈색을 했던 거죠. 이제 그 부분도 골라내서 이제 파마하는 요령 이따 파마 winding 들어갈 때 알려드릴 거예요. 전체적으로 똑같이 길이 살려서 사십오 도 각도로 요렇게, 그리고 앞머리에서부터 top 거기 연결선 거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커트는 그렇게 크게 변화하는 커트가 아니고 다듬으면서 스타일을 잡는 커트예요. 파마하기 위한 작업이죠. 자, 이런 머리에도 길이를 살려서 웨이브 펌을 해달라고 했을 때 이렇게 머리에 어디에 포인트를 줄까 생각해 두어요. 앞쪽으로도 연결하고 뒤쪽으로도 연결하고, 자, 전체적으로 연결이 다 된 커트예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사십오 도 각도로 쳤을 때, 어, top 부분, 그 부분이 머리가 그래도 좀 길죠? 거기에서 원형을 그렸기 때문에. 자, 앞머리에서 포인트 줄 거예요. 앞머리를, 요럴 때는 앞머리를 좀 짧게 표현했을 때, 어, 개성 있어 보이고 아주 괜찮아요.
자, top 부분에는 그냥, 어, 이렇게 끝부분만 살짝 틴닝 처리 그 정도로만 해주었어요. 그래서 top 부분이 머리가 제일 길어요. 자, 그 부분 이따가 winding 할 때 그 부분 어떻게 롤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아, 그것도 이따가 잘 봐주세요. 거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개성 있어 보이고 젊어 보이고 스타일 있게 표현하는 방법이에요. 자, 이렇게 커트 다 됐는데 스타일 완전 달라졌죠? 어, 여기 펌할 때는 끝부분 영양 바르고 뒤통수가 워낙에 없기 때문에 이게 뒤통수부터 말기 시작하는데요. top 부분은 왜 빼놨냐면 끝부분에 탈색된 부분, 그 부분은 지금 약 도포 안 된 상태입니다. 뿌리 쪽만 도포했어요. 어, 그래서 그 부분은 맨 마지막에 winding 들어갈 거고요. 아, 그 옆선, 옆선을, 어, 페이스 라인에는 그대로 자연스럽게 뺄 거기 때문에 그 부분 롤로 연결해 주어요. 자, 이렇게 살짝, 살짝 컬만 잡기 위한 그런 작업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모발 파악하고 로드를 선정을 해야 되는데요. 어, 보통, 자, 이런 모발은 파마가 곱슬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굵은 로드로 선정해 줘야 되고요. 약간의 반곱슬, 거의 직모에 가까운 모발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앞머리도 다 말아주었고요. 앞머리 삼 호 이렇게 한 바퀴 반, 그리고 top 부분의 제일 긴 부분, 그 부분을 롤로 말아서 앞으로 덮일 수 있게 그렇게 winding 해주는 게 그 방법이에요. 자, 이렇게 파마 winding 끝났고요. 열처리 십오 분, 자연타임 십 분. 그래서 펌이 제대로 잘 탄력 있어야 될 부분만 세척 중화해드렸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중화할 때 다 풀어서, 어, 디자인을 해줘야 되겠죠. 펌이 바로 샴푸한 모습이에요. 말리면 또 달라지겠죠. 말리고 스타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전후로 비교해 보세요. 어, 이렇게 약간 투박한 모발, 둥글둥글한 그런 스타일에서 가볍고 스타일 있는 머리로 완성되었어요. 앞머리가 좀 부족합니다. 스타일 보면서 말라 있을 때 스타일을 한 번 더 잡아주고요. 자기가 보이는 대로 느낌대로 표현해 보아요. 자, 이 생각하고 디자인한 일반 펌 디자인이에요. 아주 자연스럽고 예쁘게 표현됐어요. 그냥 툭툭 털고 다니면 되겠어요. 에센스만 잘 발라주세요. <laughs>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꿀팁과 행운이 팡팡! 구독 눌러주실 거죠?